그렇다면 제가 선창하겠습니다. 다들 손 모으시고 지상 최강!
화이팅!
손을 가득 채운 땀, 깊게 차오른 한숨, 미약했던 우리의 시작이었지. 꿈꾼다는 건 뭔지, 해낸다면 어떨지 몰래 상상만 했던 함성 소리, 나조차 의심했던 지난 날의 내게 다가와 손짓하는 꿈. 저 빛을 향해 나가자. 몸이 부서져라. 뛰어올라 좀 더 높이. 넌 닿을 수 있어. 심장이 터지게 외쳐. 날 지켜봐. 이 바람을 가로질러 너에게. 내일은 또 오겠지만 오늘은 다신 없어. 주저하다 넘어져도 부딪혀 이겨. 또다시 쓰러진대도 이 길 끝에 마침내 내게 다가와. 저 빛을 향해 나가자. 몸이 부서져라. 뛰어올라 좀 더 높이. 난 닿을 수 있어. 심장이 터지게 외쳐. 날 지켜봐. 이 바람을 가로질러 너에게.